들어 이제 그 교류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시월 달, 십일월 달, 십이월 달 계속해서 진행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는 그걸 모르겠는데 어쨌든 많이 그 한다 하더라도 앞으로 이제 십일월, 십이월 이, 이개월 두 번밖에 없는데 오늘 그래도 시월 달 여러 가지 가을의 계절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교류할 수 있도록 있어서 참 가, 아, 즐겁습니다. 예, 이, 예? 마, 이모님들, 예, 시니어 족구협회 이모님들, 예, 앞으로 나와 이십사 년 에, 시월 에, 시니어 족구협회 성남 교류전 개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우리 그, 에, 회장님의 개, 개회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다행히 저 비가 어제 진짜 참 막 폭우가 쏟아지다시피 했었는데 비가 그쳤습니다. 다행히. 네. 팀 수가 육십 대, 육십 대 부가 일곱 팀, 다섯 팀, 네 팀 이렇게밖에 안 나왔어요. 자꾸 줄고 있습니다. 근데 에, 영향이 원인이 뭐냐 했더니 예, 지역별로 이제 나눠져서 자, 저 자기네들끼리 하는 그 또 교류전 관내, 아, 관내대회가 아니고 교류전을 에, 진행하다 보니까 그쪽 현상 때문에 제일 많은 것 같고 <clears throat> 또 이게 저, 그 대적도 또 마찬가지더라고요. 그 이렇게 분석해 보니까 예, 뭐 하여튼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아직 에, 이 재판 때문에 여태까지 이제 오랫동안 이어왔어요. 근데 십일월 칠일이면은 재판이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거의 저, 그 뭐죠? 저 예, 저 예심인가? 그 저 재판 공판 기일인가? 거기서 뭐 이겼, 이겨가지고 승, 저 항소를 해갖고 일 심으로 갔어요. 근데 거기서 이겼으니까 이제 뭐 십일월 칠일이면 거의 이제 확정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에, 협회 문제는 올해 안에 마무리가 되고, 아, 내년이면, 어, 아쉬운 대로 지자체에서 예산을 타는 방향으로 간 쪽으로 하고 있으니까 그때 되면은 여러분 제가 구상하고 있는 거는 참가비도 안 받고 식대도 안 받고 이백 킬로미터 반경은 숙식 제공 이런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은 그냥 와서 운동만 할 수 있게 그런 여건을 만들려는, 예, 그런 지금 구상을 하고 있으니까 하여튼 좀 뭐 교류전 하면은 좀 많이 좀 나와주시기 독려를 좀 해주시고 그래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어, 오늘 정동철 씨, 좀 그, 거기 그 회장 맡고 계실 적에 거기 구장을 저 빌려주셔갖고 거기 가서 우리가 운동을 했었는데 오늘 처음 나왔는데 또 이 표비를 내셨네. 또 십만 원을. <laughs> 자, 자, 감사합니다. 예, 자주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우리 예, 또 오늘 또, 또, 또 기부를 하셨어요. 십만 원. 이시연 씨.
네, 감사합니다.
감사는 우리가 감사하죠. <laughs>
어, 뭐 할 거 뭐 있어요? 어, 교류전이니까 재밌게 안 다치고 재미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 하여튼 뭐 즐거운 시간, 뭐 오늘 뭐 아주 저 운동하기는 딱 좋은 것 같습니다. 하여튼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저 저기 우리 저 임원부 좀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저 수석부회장 저기 저 김상, 아 이거 자꾸 이거 치매가 와서 큰일 났네. 치매가 와서 <laughs> 김상건 수석 부회장님이십니다. <laughs> 예, 아주 저 전국구로 우리 저 시니어 족구를 위해서 열심히 지금 뛰어주시고, 자, 다음은 우리 저 이윤석 부회장님이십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뒤에서 똥 밟는 소리만 되게 많이 해요. 어? 그죠? 그 다음에 저 우리 김기현 또 부회장님이십니다. 네, 생각나면 한 번씩 찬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도 하여튼 뭐 참 든든한 우리 저 회장님들이십니다. 자, 됐습니다.
예, 그 오늘 새로운 팀들이 있어서 잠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랜만에 그 칠십 대부 양주 칠공하고 부천 칠공이 나왔어요. 같이 한번 나오시죠. 양주 칠공, 부천 칠공. 오랜만에 나와서, 예. 예, 예. 양주 칠공하고 부천 칠공입니다. 오랜만에 해서 감사드립니다. 자, 경례 감사합니다. 네. 예, 육십. 예, 특별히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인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습니다. 자, 여기 있어요. 마이크 여기 있어요.
저희 동두천 이담에서 왔고요. 오늘 아무쪼록 건강하게 재밌게 놀다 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그 소개해 드릴까요? 원주장우. 어, 오세요. 어, 알아, 아. 도봉 해크스 동대문 여명. 동대문 여명 팀은 지금 뭐 이렇게 처음 나온 것 같아요. 어디 있어요? 단장님이 어느 분이십니까? 예.
예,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예, 그 다음에 송도 어울림. 송도에서까지 오셨네. 네, 이쪽으로 오세요. 송도 어울림. 아, 송도에서 육십 대부, 육십오 세부를 저, 저 챙기셨네. 예, 인사 누가 하시겠습니까?
야, 짧아 짧아. 자, 일동 차렷! 헤!
송도 어울림에서 저 허영태입니다. 아무튼 뭐 좋은 계절에 우리 즐겁게 오래간만에 여기 성남구장을 밟았는데 아무튼 오늘 좋은 시간 그 가지시고 안 다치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차렷 경례. 예. 여러 가지로 지금 준비가 돼 있는데, 에, 제일 저 관건은 심판들이에요. 그래서 각각 그 옆에 심판에 그 팀명이 적혀 있으니까 그 팀명대로 심판이 바로바로 이렇게 예, 심판 진행해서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앉은 자리에 그 쓰레기 이거는 앉은 자리, 앉은 분들이 이렇게 치워 주셨으면 가-, 감사하겠습니다. 예, 쓰레기 봉투는 조금 이따 다 그 배치해 드릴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에, 뭐 그 각 대표자님들께 다 저, 예? 예, 공지를 했으니까 경기 안내는 대표자님과, 어, 뭐 이렇게 안내 받으시고요. 여기 이쪽 그 고-, 몽골 천막 있는 쪽이 일 코트, 그 다음에 중앙이 이 코트, 삼 코트, 저쪽 그, 어, 뒤에 농구대 바로 뒤쪽이 예, 사 코트입니다. 그렇게 하시고 오 코트는 예, 계속해서 스페, 그 스페이스로 해서, 어, 돌릴 거예요. 예, 그러니까 팀, 팀을 육십 대가 됐던 육십오 세가 됐던 나 이렇게 돌릴 수 있는 팀들은 돌릴 수 있을 거니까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칠십 대 분은 일 코트로 여기 보시면은 경기 진행표에 보시면은 지-, 일 코트로 그 배정했으니까 그렇게 아시고 칠십 대 분은 일 코트로 어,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경기 진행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경기 진행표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예, 시월 교류전 개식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거래하는 타이어 프로 송정점입니다. 송정점이고요. 사장님이 젊어요. 젊고 아주 좋습니다. 좋으시고 지금 타이어도 많이 있고요. 여기가 주소가 경항촌로 백삼십사, 총주소가 그렇습니다. 그렇고 지금 뭐 저희 거래처인데요. 여기서 많은 회원들이 오시면 아마 싸게 잘 해줄 겁니다.
차는 이렇고요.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부가 이렇습니다. 타이어 많이 있고요. 네, 타이어 프로는 금화, 한국, 뭐 각종 타이어 다 취급을 해요. 미쉐린도 하고 여기 타이어도 하고요. 자, 파란색 기계네요. 여기 사무실이죠? 사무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무실.
절대로 없다는 것을 분명히
그래도 사무실이 대기실이 좀 깔끔하시죠?
말씀드립니다. 의성군에 대한 핵심 사안은 항공물류, 정비산업단지이며
여러 명이 앉을 수 있게 돼 있고요. 또 이런 거 좋아하시네요. 프라모델. 이런 것도 전시돼 있고요. 귀여워요. 케이 나인 자주포인가? 아무튼 이렇게 있네요. 있고요. 지금
단 한 번도 의성군수와 협의한 적이 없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의성군민을 모독하고 폄하한 모든 발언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합니다.
텔레비전 켜져 있고요. 자, 여기.
구독, 좋아요.
오케이.